네, 그래서 이게 호박인데 아주 잘 나왔죠. 우리 멤버십, 멤버십, 어, 한 몇 달, 두세 달 했는데 이제 멤버십 제도를 그만두고, 어, 더 이상 안 올리고 할 테니, 어, 자, 혹시 자동 결제 하신 분들은 다 해지하시고요. 그 돈을 모아서 제가 호당 십만 원 정도에 팔고 있는 이 움벨트 진품 그림을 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그림에 관한 영상, 그리고 뭐 미래 예측이라던가, 어, 뭐 어떤 현, 현실의 분석이라던가 그런 영상, 누구나 봐도 되는 그런 영상을 올릴 것이고, 어, 현재 멤버십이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을, 어, 카톡방으로 다 초대를 해서 좋은 그림이 나올 때마다 먼저 보여드리는, 그래서 그래도 멤버십을 했기 때문에 뭔가 보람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그 작가가 그린 것들 중에서, 어, 좋은 것들이, 좋은 그림이 나오면 항상 이게 선짐 기회가 먼저 온다. 멤버십, 음, 방에 있는 카톡, 카톡 멤버십 회원들이 있는, 마미고 회원들이 있는 카톡방에 가장 먼저 아유, 오늘 그림 참 잘 나왔어요 라고, 어, 이미지를 올린다. 어, 그리고 이제, 이제 가격을 훨씬 더 싸게 이렇게 특별하게 제안을 한다. 뭐 그 정도? 그래서 몇 달간, 어, 구글에 결제하시느라고 고생 많았는데 이제 더 이상 결제하지 마시고 자동이체 해지, 해지하시고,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소품들, 작은 그림들 또는 뭐 이십 퍼센트 하더라도, 어, 호당 십만 원이면은 이백만 원에 살 수 있는 거고, 뭐 오 호면은 한 육십만 원, 십 호면은 백만 원, 호당, 호당, 어, 십만 원 정-, 정도로 해서 꾸준히 한번 이거를 널리 알려볼 생각이란 말이죠. 음, 지금 뒤에 이거 와이어 만들고 있습니다. 와이어. 이 와이어 만드는 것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서, 와, 어제 하루 종일 이 와이어 만들었는데 여기다 이제 박아야 되니까. 선유?